팔조법 해석에 관한 문제입니다. 다음 자료와 관련된 나라. 여러분 봐봐요. 이 자료가, 이 자료가 어느 나라 건지 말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뭘 묻고 있어요? 네가 한번 여기 나와 있는 이 언어적 표현들을 통해서 여기에 뭐가 나와 있다고 그랬죠? 단서가 있다, 단서. 이 단서를 통해서 이게 뭔지를 알아내야 돼. 보세요. 도둑질한 자는 노비로 삼다. 그죠? 용서받고자 하는, 한, 하는 자는 사람마다 오십만 전을 내야 한다. 상살, 이 당시 상살. 사람을 살해한 자는 즉시 죽인다. 알겠어요? 또 상상이 곡상. 남에게 상처를 입힌 사람은 곡물로 배상한다. 이 앞에 두 조항이 빠져 있습니다. 대개 여러분들이 외울 때 상살이 당시 상살, 상상이 곡상 이렇게 그 외워왔는데 갑자기 세 번째 조항부터 나오니까 이건 뭐야라고 헷갈리지만 세 번째 뭐라고? 상도자, 남의 물건을 훔친 자는 남몰입, 위기간호. 남자는 어, 그 재산을 몰수해드리고 그 집에 노로 삼고 여자는 비로 삼다. 이런 내용이잖아요. 어디서 나온 거야? 한서 지리지에 기록되어 있는 팔조법 가운데 세 개 조항입니다. 세 번째 조항이 지금 나왔어요. 알겠죠? 그래서 아, 이거는 고조선 거다. 고조선. 고조선의 법 가운데 팔조법 가운데 한서 지리지에 몇 개가 전한다고? 삼 개 조항이 전하는데 그 중에 제일 마지막 것과 그 언저리 것들이 사료로 나왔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금방 추정할 수 있습니다. 있어야 합니다. 알겠죠? 그러면 이제 문제가 아주 단순해져요. 여러분, 이 단서 안에서 이런 결론을 유도할 수만 있다면 그 다음에는 문제가 뭐야? 고조선과 관련된 거 찾아보세요. 이런, 이런 얘기잖아요. 왕 아래 상대부 장군 등을 두었다. 이거 고조선이 삼 세기 무렵에 되면은 이렇게 왕이 등장하고 왕 밑에 상대부 장군이라는 관직이 생길 정도로 나라의 시스템이, 체제가 완비되어 갔구나. 그만큼 강성한 나라가 되어 갔구나 하는 것을 입증. 이때 연나라와 서로 대립할 만큼 고조선의 세력이 세졌다. 기억나죠? 일 번이 답이네요. 맞죠? 나머지는 전부 다 아니야. 군장의 세력이 미치지 못하는 서도 단서. 이거 단서. 서도는 어디? 삼한입니다. 오월과 시월에 계절제를 열었다. 삼한이죠. 어, 지배층은 왕족인 부여씨와 팔성귀족으로 이루어졌다. 팔성귀족이라는 말이 나오면 백제의 지배층입니다. 알겠죠? 꼭 기억하세요. 다른 부족의 생활권을 침범하면 노비나 소 등으로 변상하였다. 생활권을 침범했다. 이게 바로 뭐야? 동해 책화군요. 알겠죠? 그래서 정답은, 예, 정답은 일 번이에요. 아시겠나요? 답을 찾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문제가 풀려지는 메커니즘에 유의해 주세요. 알겠죠? 그래서 아, 어떤 사료가 나오면 이 사료 또한 이 사료 안에 있는 언어에서 단서를 끄집어내고 이 단서에서 결론 내린 다음에 그 결론에 입각해서 문제를 찾으면 답이 금방 나온다라는 점을 잘 기억하십시오. 됐죠? 어렵지 않죠? 네.